네, 안녕하세요. 통합체육센터 황석호라고 합니다. 자, 오늘 배울 주제는 골반 안정화 근육 운동입니다. 자, 골반이 왜 중요한지, 골반이 왜 안정화돼야 우리 몸이 건강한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골반, 골반이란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나무와 나무 밑에 잡아주는 지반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하얀 백사장에 큰 나무를 혼자 혹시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잘 없으실 겁니다. 흰 백사장은 모래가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큰 나무를 버티게 해줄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큰 나무들은 고른 땅에서 크게 자라는 경우가 많죠. 자, 이 얘기를 왜 해드렸냐면 골반은 척추라는 나무를 곧게 성장시켜줄 지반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골반이 우선적으로 안정화가 되지 않게 되면 척추라는 나무가 제대로 안정화가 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허리가 너무 아파, 허리가 통증이 있어 라고 하더라도 허리를 먼저 강화를 시키는 방법보다는 땅이라는 이 골반을 먼저 안정화시켜 놓고 척추라는 나무를 비로소 운동을 시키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이제 골반의 중요성은 너무나도 중요하고요. 자, 이제 골반 운동, 골반 안정화 운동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제 저희가 어떤 기자재를 활용을 해서 이제 운동을 할 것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수볼입니다. 보수볼은 위에 평평한, 평평한 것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반볼로, 반진볼로 이제 이루어진 보수볼입니다. 보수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위에 올라선 다음에 균형을 잡기 힘든 불안정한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불안정한 상황에 신체가 적응할 수 있도록 운동을 시켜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스텝박스입니다. 스텝박스로는 이제 같이 짐볼이랑 같이 포함시켜서 이제 적용을 할 겁니다. 스텝박스 단독적으로만 하지 않, 않을 거고요. 자, 그러면은 보수볼 위주로 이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수볼로 가장 첫 번째로 안정화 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수볼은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지금처럼 볼록 튀어나온 곳이 바닥을 향해서 지면이 많이 불안정한 상태를 만드는 운동 방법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아, 내가 지금과 같이 운동을 하기에는 수준이 맞지 않다. 나는 아직 이만큼의 중심을 잡을 여력이 되지 않는다 라고 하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평평한 부분을 아래로 하여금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위로 해서 올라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내가 운동을 처음 하고 이것에 대해서 천천히 운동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과 같이 바닥을 평평한 부분에 대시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냐면 가장 첫 번째로 이 볼록 튀어나온 부분으로 하여금 중심을 잘 맞춰주시고 양옆에 천천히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많이들 실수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발을 십일자로 두시는 경우입니다. 발을 십일자로 두게 되면 무릎이 바깥쪽으로 너무 많이 쓰러지기 때문에 무릎 관절, 특히 바깥쪽 관절에 부담이 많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발목을 보게 되면 바깥쪽 인대 부분이 많이 늘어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발목 통증도 같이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은 살짝 벌려주어서 내가 관절 부분이 먼저 안정감 있게 설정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골반에 손을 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골반에 손을 얹어주시고 이 볼록한 부분에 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골반이 상당히 흔들릴 겁니다. 좌우, 앞뒤로 흔들림을 받을 건데 이것을 정중앙으로 통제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입니다. 좌우로 이 흔들리는 골반을 맨바닥에서는 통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서 내가 삐뚤어져 있는 부분이 정확하게 인지가 될 수 있게끔 이 부분에 올라와서 균형을 잡아주는 것이 가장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쉽다고 느껴지게 되면 그 다음부터 볼록한 부분이 아래로 하여금 이동시키고 평평한 부분 위에 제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과 같고요. 지면과 보수볼의 운동 차이점은 아까 설명드렸듯 딱딱한 지면에서는 내가 불균형적인 부분을 제대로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불균형한 보수볼 위에 올라가서 내가 비틀어진 몸을 확인을 하고 그대로 교정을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자, 볼록한 부분이 아래로 내려갔을 시에는 올라갈 때 상당히 어려움을 겪으시는데요. 올라가실 때는 지금과 같이 한쪽 발을 먼저 지탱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다른 발을 지그시 눌러주시는 게 좋으십니다. 자, 이게 맨 처음에는 잘 안 되실 건데요. 맨 처음에 연습을 하실 때는 앞에 지지대나 잡을 물건들을 하나 두시고 천천히 발을 하나 두시고 잡아주시고 중심을 잡으면서 올라가 주신 다음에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호자분이 도와주시면 더욱 좋고요. 자, 지금과 같이 설정을 해주시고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발을 십일자로 두게 되면 한쪽으로 너무 치우쳤을 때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발바닥은 항상 살짝 벌려준 상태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균형을 먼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균형을 잡아서 정중앙에 위치시켜주는 것을 목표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과 같이 이러한 균형적인 부분에 대해서 진행을 했으면, 아, 나는 오른쪽 발이 잘 컨트롤이 되지 않아. 오른쪽 발을 잘 어떻게 할 수가 없겠어 라고 하게 되면 지금과 같이 스텝박스를 하나 같이 구비를 해주셔서 한쪽 발 지면이 잘 붙어있고 컨트롤이 제, 제대로 잘 되는 부분은 스텝박스, 컨트롤이 제대로 되지 않는 부분은 보수볼 위 정 가운데에 위치시켜 주시고 여기에서 발바닥을 요리조리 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발바닥의 감각을 일깨워 주시면 되시겠고요. 여기에서 이제 골반이 균형적으로 잘 컨트롤이 되게 된다면 볼록한 부분이 이동하게 해서 다시 첫 번째부터 제가 설명드렸듯 스쿼트 편을 참고하셔서 균형을 먼저 잡으시고 무릎은 양쪽으로 잡아당기시면서 스쿼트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스쿼트가 수월하게 되셨다고 하면 그 다음 똑같이 평평한 부분을 이제 위로 올려서 골반의 균형을 먼저 맞춰주신 다음 그 다음 스쿼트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한쪽 부분만 좋지가 않다라고 느끼시게 되면 그쪽 부분만 보수볼에 위치를 시켜주시고 스쿼트를 진행해서 해당 부분의 신경을 계속해서 건드려 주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보수볼을 이용한 안정화 운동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저희 기자재 많이 활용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